제이십팔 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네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땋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유월 십팔일 금요일 에봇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장을 세우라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세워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라 명하시며, 거룩한 옷은 가슴에 붙일 흉패와 앞치마와 같은 에봇과 청색 겉옷과 하얀색 반포 속옷과 머리에 쓸 관과 허리에 띄우는 띠를 만들라 말씀하십니다.
먼저 베옷은 앞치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휘장을 만들 때 사용했던 청색과 자색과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다가 금색 실을 더하여 앞치마 모양으로 정교하게 만들고 붉은 줄무늬가 들어간 호마노 보석을 두 개 가져다가 각각 열두 지파의 이름을 여섯 개씩 보석에 새깁니다. 그리고 호마노의 금테를 둘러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입니다. 그리고 어깨에 있던 호마노 금테와 내일 만들 판결 흉패를 연결할 수 있도록 순금으로 얇은 사슬 두 개를 만들라 말씀하십니다. 에봇은 거룩한 옷입니다. 에봇은 하나님이 디자인하시고 주문하신 하나님의 옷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아론이 에봇을 입고 대제사장, high priest가 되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의 출입이 물론이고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죄를 씻어주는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에봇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무엘상 이 장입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사무엘하 육 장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이사야 육십일 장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아론이 선택받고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에봇이라는 그리스도의 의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성취하신 하나님의 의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삼 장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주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제는 율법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의를 받습니다. 그게 에봇입니다. 아론이 에봇을 입음으로 마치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강조하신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에봇, 자신의 의를 입혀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이름을 보석의 도장같이 새겨 우리 어깨 위에 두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라와 민족을 축복하고 가족들의 죄악을 씻으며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여러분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교회를 축복하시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거룩한 대제사장처럼 성소에 들어가 진설병을 드시고 등잔대에 등불을 켜시며 분향단에 향을 피우십시오. 지성소 앞에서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언약궤 앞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단 한 번도 살지 않은 새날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예배를 듣는 모든 분들과 우리 나눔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 시간 주님의 거룩한 에봇을 입혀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예배하고 음성 듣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내 중심에 모셔놓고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주님과 함께 걸어갑니다. 직장과 일터에서, 가정과 학교에서 주님이 우리의 거룩이 되어 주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과 부정한 것들로부터 안전하게 지키시고 주님이 주신 에봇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